강태공이 광태공 낚시꾼 네 약간 좀 그런 느낌이죠. 강태공이 태공 낚시꾼 네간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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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느낌이죠. 강태공이 시꾼네간좀 그런 느낌이죠. 강태공이 시꾼네간좀 그런 느낌이죠. 강태공이 시꾼네간좀 그런 느낌이죠. 강태공이 시꾼네 약간 좀 그런 느낌이죠. 강태공이 광태공 낚시꾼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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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좀 그런 느낌이죠. 태공이 광태공 낚시꾼 네, 간좀 그런 느낌이죠. 강태공이 광태공 낚시꾼 네, 약간 좀 그런 느낌이죠. 이 광태공 이죠 광태공 낚시꾼 네, 약간 좀 그런 느낌이죠. 이 광태공 이죠 광태공 낚시꾼 네, 약간 좀 그런 느낌이죠. 광태공 이 낚시꾼 약간 그런 느낌이죠. Thank <laughs> you,